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에스엠 중계데스크의 캐스터 박지영입니다. 오늘은 아침에 세수조차 하지 않은 만큼 수도세를 걱정하는 한국자린고비협회장 안서용 씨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서용입니다.
안서용 씨, 오늘 경기는 어떤 것인가요?
오늘은 데이트 준비를 하는 망나니 선수의 모습을 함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것 같은데요. 말씀드린 순간 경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옷을 고르고 있는 망나니 선수,
아, 주말 데이트인데 입을 옷이 어떻게 하나도 없냐.
아, 옷이 없다고 불평을 하네요. 컴퓨터 앞에 앉는데요.
지금 뭘 치는 거죠?
입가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아, 인터넷 쇼핑몰이었습니다. 에, 십칠만 팔천백 원?
한치의 고민도 없이 주문합니다.
어예, 주문 완료.
지금 이 상황 어떻게 보십니까?
분명 옷장에 옷이 가득했는데 십칠만 팔천 원이라뇨. 이대로 가단 텅텅 통장이 되고 말 겁니다.
그렇죠. 망나니 선수, 빨리 자신의 페이스를 되찾길 바랍니다. 계속 보시죠.
아, 금요일인데 왜 이렇게 안 와.
아, 금요일인데 옷이 아직 배송되지 않았나 봅니다.
어, 망나니 선수 어디 가는 거죠?
아, 옷가게에 도착해버렸습니다. 설마 가나요?
설마 가나요? 뛰어들어가는 망나니 선수 아주 옷가게를 휘젓고 다닙니다.
십칠만 원이나 써놓고 또 옷을 사려나 본데요. 이때 심판이 등장합니다.
아, 심판의 옐로 카드.
아, 망나니 선수 결국 지나친 플레이로 옐로카드 하나 얻고 말았는데요.
네, 보통 여성들은 데이트 전에 옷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충동 구매를 하곤 하죠. 이때 유혹에 넘어가지 않고 본인의 페이스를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죠. 망나니 선수, 옐로카드 하나 얻은 만큼 좀 더 세심한 플레이가 필요하겠습니다. 계속 보실까요?
네, 데이트 당일이 되었습니다. 알람 소리에 괴로워하는 망나니 선수.
아, 여덟 시죠. 데이트 네 시간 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데이트 준비에 오랜 시간을 쓰는데요. 망나니 선수도 그래서 꽤 이른 시간에 일어난 것 같습니다.
머리를 감고 나온 망나니 선수, 이제 무엇을 하나요? 아, 고데기하기 시작합니다.
아, 씨, 마음에 안 드는데.
아, 표정이 어둡습니다. 결국 자리를 박차고 나가는 망나니 선수 어디로 가나요?
화장실입니다. 머리 다시 감고 나오는데요.
어, 또 갑니다.
저 물 흐르는 것 좀 보십시오.
그렇죠. 심판의 재등장.
결국 심판이 옐로카드 하나 더 건네는데요. 옐로카드에 굴하지 않는 망나니 선수, 이번엔 화장인데요.
쉴 새 없이 두드리는데요.
화장지를 꺼내듭니다. 왜 필요한 거죠?
뭉침 없는 속눈썹을 위해 마스카라를 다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게 버려지는 화장지.
벌써 저만큼 쌓였나요? 대단합니다, 망나니 선수. 정말 망나니 같아요.
이번엔 면봉을 꺼내드는데요.
벌써 세 개째입니다.
아, 손톱이 마음에 들지 않는 망나니 선수 매니큐어를 꺼내듭니다.
네일이야말로 나 꾸몄다고 자랑할 수 있는 종지부라고 할 수 있겠죠?
네, 그렇죠.
마음에 안 드는데.
아, 그러나 마음에 들지 않는 망나니 선수 솜과 아세톤을 꺼내듭니다.
아주 콸콸 붓습니다. 아, 이렇게 지우고 지우고 또 지웁니다.
헉, 저게 뭐죠? 쓰레기산입니다.
새로운 솜을 또 꺼내드는 순간 심판이 등장합니다.
레드카드! 그대로 경기 종료됩니다. 네, 안서영 씨, 오늘 경기에 대해서 한마디 해주시죠.
네, 데이트 준비 때문에 많은 낭비가 일어나고 있는데요. 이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가 아닐까 싶습니다. 예쁘게 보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끼면서 데이트 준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럼 어서 마무리해볼까요? 지금까지 데이트 준비 전이었습니다. 저는 다음 경기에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에스엔 중계데스크 캐스터 박지영.
안서용이었습니다.
Without a sound, the silence is so loud. Something isn't right. Footsteps echo down the hall.